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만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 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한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도우십니다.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십구 년 자신이 쓴 책 대변동 위기 선택 변화를 홍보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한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학 제레드 다이아몬드 교수는 기자들과의 관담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일본이 과거 침략 행위를 인정하지 않고 피해 국가들을 향해 진정한 사과를 하지 않는 점을 비판하면서 폴란드를 방문한 독일의 빌리 브란트 수상의 이야기를 해요. 그는 말하기를 아내가 폴란드계 미국인이라서 나는 폴란드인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전후 독일 지도자들은 나치의 만행을 인정할 때가 되면 그냥 준비한 연설 대본을 읽었지만 천구백칠십 년 폴란드를 방문한 빌리 브란트 서독 총리는 바르샤바의 전쟁 희생자 위령비 앞에서 무릎을 꿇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즉흥 연설을 했습니다. 그의 진심에 감동된 폴란드인들은 그의 사과를 받아들였습니다. 일본은 이를 본보기로 삼아야 합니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진실된 고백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팔 절이죠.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역사를 보면 불행한 사건은 불행한 생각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엄청난 비극적인 사건들도 사소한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그런데 그 역사를 보면서 사소한 것을 지키지 못함으로, 사소한 것을 무시함으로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사실은요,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참 많은 것을 시사해요. 우리는 적당히 판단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게 되는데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역사에는 만약이 없다는 말이 있지만 만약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미스바 모임에 참석했더라면 어땠을까요? 그곳에서 자기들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열한 지파 사람들과 대화를 했더라면 분명 비극적인 사건은 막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 모임 자체를 거부했고요. 그것은 나머지 열한 지파 사람들의 분노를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구 절이죠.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습니다. 미스바 총회에 모인 열한 지파 사람들은 이 문제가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로 인하여 생긴 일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관심이 있었어요. 그들이 무슨 말을 할까? 왜 그런 일이 생겼을까? 관심하며 그 모임에 참석한 거죠. 그런데 정작 당사자인 베냐민 사람들의 모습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한두 명이 빠진 것이 아니라 전부가 참석하지 않았어요. 이것은 그들이 담합한 것이 분명하고요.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음도 분명해진 거예요. 자신들의 악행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를 준 형제들의 호의를 완전히 무시한 거죠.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회중의 큰 용사 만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한 일은 모든 남자 및 여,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도다. 결국 분노한 열한 개 지파 사람들은요, 그들을 향해 분노를 폭발하며 군대를 보냅니다. 저런 악한 자들의 유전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지지 않도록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멸하도록 명령을 내려요. 그들은 형제들이며 하나님의 백성들이기에 이 결정은 정말 비극적이죠. 너무나 역사의 아픈 장면이 되는 거예요. 사소한 일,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그 미스바 총회에 참석하지 않은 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을 보면서 오늘 하루하루 우리가 행하는 일들 속에 우리가 관심하고 생각하고 행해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매 순간 행하는 일들 속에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매일의 삶에서 소통하는 법을 배우게 해달라고요. 내 안에 자리 잡은 악행들을 발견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매일의 삶에서 소통하는 법을 배우게 하옵소서. 내 안에 자리 잡은 악행들을 발견하도록 도와주셔서 매일매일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